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는 그리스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로 기원전 사백 년경에 이미 인구가 구만 명이 달했고 아폴로 사원이 번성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다른 교회들보다 문제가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고린도는 죄의 도시로 신전마다 여사제가 있어 음란함이 극에 달한 곳이었습니다. 이런 곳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전한 것입니다. 그는 오늘 본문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 교회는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깨뜨리는 행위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는 그리스도의 몸은 나눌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자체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존재하는 하나님의 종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보내신 것은 세례를 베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멸망하는 것이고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만연한 십자가로의 구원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우상숭배와 음란의 도시 고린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도가 전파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주께서 함께 하심을 모든 자들이 보게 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의 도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십니다. 그걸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 십자가의 도가 이런 곳마다 죽어가는 자들이 살아나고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전파될 것입니다. 또한 이 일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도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한다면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역사는 계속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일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